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모바일 앱으로 재산세 납부하는 과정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전자문서를 통해 재산세 납부 고지서 확인하고 네이버 페이로 간편 납부하겠습니다. 세금 납부 후 출금 내역과 납부 완료된 것까지 확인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전자문서 알림을 통해 재산세 고지서 발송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림 메시지를 클릭하면 네이버에서 전자문서 내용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모바일 앱 실행하겠습니다. 전자문서로 이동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선색으로 된 메뉴 아이콘 클릭합니다. 메뉴 항목 중에서 전자문서 아이콘 클릭하겠습니다. 전자문서 페이지로 이동되었습니다. 읽지 않은 재산세 고지서 전자문서 항목 볼 수 있습니다. 클릭하겠습니다. 재산세 고지서 관련 전자문서 내용 볼 수 있습니다. 납기내 금액과 납기 후 금액 볼 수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고지 상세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본인 확인하는 절차 진행됩니다. 생년월일 6자리 숫자 입력합니다. 정확하게 입력했으면 확인 클릭해 주겠습니다. 납부할 항목들 확인할 수 있고 영상에서는 하나만 있습니다. 전자문서 번호가 있는 항목 클릭해 주겠습니다. 페이지가 펼쳐지면서 자세한 고지서 내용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 아래로 내리면서 세부 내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전자문서 화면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이버 페이로 세금 납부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네이버 페이로 간편 납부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동의하고 다음으로 클릭하겠습니다. 네이버 페이 결제창 오픈됩니다. 결제할 금액과 항목 확인합니다. 결제할 카드 항목 선택해 주겠습니다. 동의하고 결제하기 클릭합니다.
지문 인증 또는 네이버 페이 결제 비밀번호 입력해서 인증해 주겠습니다. 재산세 납부 완료되었습니다. 아래에 있는 확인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세금 고지서 문서 항목을 보면 납부 완료로 처리되어 있는 것 볼 수 있습니다. 문서함 밑에 있는 메뉴를 통해서 납부 안함 항목과 납부함 메뉴 항목도 모두 확인했습니다. 네이버 페이의 결제 내역도 확인했습니다. 네이버 페이로 납부했으므로 은행에서 출금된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납부 고지서 항목 다시 확인해보면 납부세 금액 표시된 오른쪽에 납부 완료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네이버 모바일 앱으로 재산세 확인 및 납부 완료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